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BJ PEI 배정현입니다. 지난 시간에 유나가 택시를 타고 호텔로 이동을 했는데 이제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체크인을 하는 장면을 같이 연출해 보도록 할 텐데요. 체크인을 할 때 프론트 직원분이 여러분에게도 꼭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请问您预订房间了吗?请问 말씀 좀 묻겠습니다. 您 당신은 预订房间了吗? 라고 물었는데요. 预订 오늘 처음 나왔죠. 예약하다 라는 표현입니다. 나중에 뭐, 어, 티켓을 예약하든 버스, 어, 비행기표를 예약하든 아니면 식당을 예약하든 쓸 수 있는 표현이니까 꼭 암기해 두셔야 되는 단어고요. 당신은 预订房间 방을 예약하셨습니까? 완료하셨어요? 라고 물어본 거죠. 예약하셨어요? 같이 해볼게요. 请问你预订房间了吗? 당연히 하고 왔겠죠. 출장인데. 그래서 유나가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我们预订了. 우리는 예약했어요. 我们预订了. 근데 뭘 예약했는지 볼게요. 两间标准间을 예약했어요. 라는 표현인데요. 两间标准间. 여기서 标准间이라고 하면 표준방. 그래서 standard room. 한국어로는 이제 일반실을 예약했다라는 뜻인데 两间 하면 어? 두 개인 것 같은데 그럼 여기 있는 이 间은 뭐지? 우리 몇 개, 몇 잔처럼 방을 셀 때 쓰는 양사인데요. 두 개의 방을 예약한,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我们预订了两间标准间이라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같이 해볼까요? 我们预订了两间标准间。 예, 일성 끝까지 하시면 더 듣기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예약사항은 확인을 했는데 진짜 제대로 확인을 하려면 얘가 필요해요. 자, 요거는 护照,护照, 여권이라는 뜻인데요. 자, 당연히 여권을 요구하겠죠. 그럼 같이 해볼게요. 好的。请您出示护照。请您出示护照。请您出示护照。出示护照。 이때 出示는요, 한자를 그대로 읽으면 출시하다예요. 즉, 좀 꺼내봐라, 보여달라. 그래서 당신의 여권을 보여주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같이 해볼게요. 请您出示护照。 맞아요. 护照는 그냥 이렇게 종이 그 여권 같지만 생각해보면 护, 보호하다, 照, 비추다. 이걸 갖고 있는 자국민을 보호하여 비추어주는 좀 엄청난 신분증의 하나예요. 우리는 여권, 여행하는 권리, 그리고 어, 영어로는 그냥 패스포트잖아요. 포트를 통과하는 거. 뭔가 중국인들이 생각하는 이 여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뭔가 좀 무거운 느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护照,护照. 좋습니다. 자, 여권 달라 하니까 줘야겠죠? 같이 해볼게요. 这是我的护照. 너무 쉬운 문장. 这是我的护照.
여권을 꺼내면서 해볼까요? 这是我的护照. 좋습니다. 여권은 해결이 됐고 한 가지 호텔 측에서 요구사항이 보증금을 달래요. 자, 보증금은 중국어로 押金, 押金이라고 하는데요. 押는 앞, 누를 앞자예요. 金은 돈이죠. 그래서 눌러놓는 돈. 혹시 소비자가 뭔가 기물을 좀 이렇게 막 쓸 수도 있고 아니면 냉장고에 있는 물건을 먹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押金 돈을 살짝 눌러놨다가 문제가 없으면 체크아웃 할 때 돌려주는 건데요. 요즘 많은 호텔들이 이제 이 보증금을 없애고 있기는 해요. 근데 아직까지는 보증금 받는 호텔이 많기 때문에 이 표현은 알아두셔야 되고요. 押金 호텔뿐만 아니라 자전거를 빌린다거나 오리배를 빌리실 때도 押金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단어 꼭 외워두세요. 押金 얼마예요? 押金一共是八百元。押金一共是八百元。 팔백 위안이래요. 자, 드려야죠. 근데 드리는 지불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현금으로 드릴 수도 있고 요즘은 뭐 큐알코드 띡 찍을 수도 있는데 유나는 법인카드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好的，我刷卡，我刷卡. 어, 유나 멋져 보이는데요. 刷卡, 카드 결제하겠다, 카드를 긁겠다 라는 표현입니다. 법인카드 결제할게요. 刷卡. 좋아요. 근데 우리 유나 씨는 궁금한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早餐, 아침밥이에요. 너무너무 중요하죠. 호텔의 로망. 그래서 물어봅니다. 请问包含早餐吗? 자, 早餐은 한자를 그대로 읽으면 조찬이에요. 여러분 신문기사에서 조찬 회동을 가졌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아침밥 드신 거거든요. 그래서 아침밥 조식이 包含 한자 그대로 포함인가요? 라고 질문한 거죠. 같이 해볼게요. 请问包含早餐吗? 다행히 포함되어 있네요. 包含,包含. 근데 아침 시간이 정해져 있나 봐요. 그 시간을 안내해 주십니다. 早餐时间 아침 시간은 从早上七点到十点.早餐时间 아침 시간, 조식 시간 너무 쉽죠? 从 from이었고요. 언제 언제부터 몇 시부터 早上七点 몇 시까지 到十点이에요. 늦게 일어나면 조식을 먹을 수 없어요. 자, 같이 한번 해볼게요. 包含早餐时间从早上七点到十点。네, 일찍 일어나셔야겠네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궁금한 게 요게 있는지 有吗 궁금한데요. 저게 뭘까요? 无线이라고 하면 무선인데요. 선이 없는 거, 그게 뭘까요? 와이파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房间, 방에는 有 와이파이吗 라고 해도 되지만 无线吗 중국어 배웠으니까 有无线吗?房间有无线吗?
无线이 도저히 기억이 안 나면 房间有 WiFi 吗? 房间有 WiFi 吗? 해도 알아듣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어 배웠으니까 无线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있어요. 有,有. 근데 와이파이 접속하려면 뭐 필요해요? 요게 필요해요. 密码,密码, 비번. 그래서 비번을 몰래 탁 찔러 주십니다. 有,这是密码,这是密码,这是密码, 这是密码. 비밀번호를 주셨고요. 그리고 한 가지 확인할 게 또 뭐가 있냐면요. 이제 짐을 놓고 가야 되는데 이제 프론트 직원하고는 얘기가 끝났어요. 근데 어, 잊고 있던 한 사람. 이 사람을 잊고 있었어요. 이 사람 누구예요? 他是谁? 여기는 张主任. 중국 회사의 짱 주른이 체크인 과정을 묵묵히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유나가 아차 해가지고 아 저희 우선 짐만 놓고요. 바로 내려올게요. 라고 얘기를 하고요. 장주임도 아 네네 기다릴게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상황 같이 해볼까요? 자, 여기 동그라미 한번 치고요. 여기 한번 치고. 반가운 패턴이네요. 먼저 뭐 하고 그 다음 뭐 하겠다. 자, 같이 해볼게요. 我们先把行李放在房间，然后马上下来. 아유 길어. 같이 해볼까요? 我们先把行李放在房间，然后马上下来. 여기서 모르는 거 뭐 있어요? 요거 여러분 어려워하시려나? 요게 나오면 큰 소리로 을 하면 돼요. 을 뒤에 있는 명사 을. 그래서 把行李라고 하면 짐을, 짐을 放 놓고 오겠다. 어디에? 放在房间 방에 놓고 오겠다. 요까지만 같이 해볼까요? 我们先把行李放在房间。先把行李放在房间。 그리고 나서 然后马上下来。马上下来。马上 하면 말 탔어요. 금방 내려오는 거고요. 내려오다. 그래서 금방 내려올게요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장주임님이 아 네네네 好好好. 저는 我在大厅等你们.我在大厅等你们.大厅 호텔에서 중요한 용어인데요. 大厅이라고 하면 로비를 얘기해요. 好,我在大厅等你们。我在大厅等你们. 이렇게 장주임님과 약속까지 하는 상황을 연출해 보셨고요. 자, 근데 한 가지 사과할 게 있어요. 왜냐하면 아까 马上下来 금방 내려온다고 했는데 가가지고 뭘 좀 놓고 하다 보니까 조금 지체됐어요. 그래서 내려와서 얘기합니다. 아, 장주임님, 对不起,对不起,让您久等了,让您久等了. 무슨 뜻? 让 뭐뭐로 하여금, 뒷사람으로 하여금, 让您 당신으로 하여금, 久等了,久 오래, 等 기다리게 했네요 라는 표현이에요. 자, 미안한 마음 담아서 이제 우리는 이렇게 웃지 말고 웃음기 빼고 해볼게요. 对不起，让您久等了，让您久等了，让您久等了 했더니 아유 괜찮습니다. 没关系, 그리고 现在我们去吃饭吧。现在我们去吃饭吧。现在我们去吃饭吧。
이 문장은 제가 설명드리지 않아도 여러분 너무 잘할 수 있는 문장이죠. 지금 우리 밥 먹으러 갑시다 라는 표현입니다. 자, 같이 밥 먹으러 가면 되겠네요. 자, 오늘도 굉장히 많은 표현들을 함께 봤는데요. 중요한 표현들만 모아 모아서 패턴 연습 가보도록 할게요. 아까 요거 제가 중요한 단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预订,预订. 자, 입모양은 위 아니고 우, 预订,预订. 예약하다죠? 예약을 했다. 预订. 무엇을 예약해볼까요? 你,您预订机票了吗？您预订机票了吗？飞机, 비행기, 표, 티켓을 얘기합니다. 비행기 티켓 예약하셨나요? 자, 그 다음 표는요. 똑같은 표기는 한데 火车票. 기차 티켓도 예약하지 않으면 명절에 답이 없어요. 그쵸? 기차 티켓 예약했어요? 질문해 볼게요. 您预订火车票了吗？您预订火车票了吗? 좋습니다. 세 번째는요. 맛집은 이렇게 예약을 해야 돼요. 餐厅 식당이에요. 식당도 예약하면 좋은 자리에 앉을 수 있어요. 您预订餐厅了吗？您预订餐厅了吗? 자, 네 번째는요. 演唱会라고 하면 연창회. 이게 연기도 좀 있고 노래도 있는 콘서트를 얘기하는데요. 콘서트가 연출되는 会, 콘서트 티켓, 연창회. 근데 여기에 보면 티켓 앞에 이렇게 门票라고 써 있어요. 门은 뭐예요? 문. 입장을 할 수 있는 입장, 입장권? 그쵸? 입장 티켓, 입장권 좋겠네요. 콘서트 입장권, 콘서트 티켓을 예약을 했니? 라는 질문입니다. 같이 가볼게요. 您预订演唱会门票了吗？ 네, 자 마지막 电影票. 이건 다 아시는 거죠? 맞아요. 영화 티켓이에요. 영화 티켓 예약하셨어요? 您预订电影票了吗? 이렇게 첫 번째 패턴 연습해 보셨고요. 자, 두 번째는 요 단어 오늘 처음 나왔는데요. 出示라고 하면 출시해 주세요. 아, 보여주세요. 좀 꺼내주세요. 라는 표현이었죠. 그래서 아까 본문에서는 여권을 보여주세요. 뭐였어요? 请您出示护照. 그러면 우리는 护照 자리를 다양한 단어로 바꿔볼게요. 请您出示登机牌。出示登机牌。请您出示登机牌.登机牌 하면 보딩 패스를 얘기합니다. 자, 두 번째는 아까 방금 공부했던 단어가 또 나왔어요. 门票. 표. 입장권. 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 표. 그래서 입장권을 보여주세요. 请您出示门票。请您出示门票. 세 번째는 会员卡인데요. 卡는 카드고 会员 하면 한자를 그대로 읽어서 회원, 회원 카드를 얘기합니다. 이렇게 마일리지 쌓아주는 그런 카드 있잖아요. 자, 그 카드를 보여달라고 하시네요. 请您出示会员卡.请您出示会员卡. 네 번째 단어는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여러분 맞출 수 있을 거예요. 身份证,身份证,身份证, 신분증입니다. 자, 신분증을 보여주세요. 请您出示身份证.请您出示身份证. 여러분 영화 중에 하정우 씨랑 전지현 씨 나왔던 그 암살 영화 보시면 나중에 일본군이 막 와가지고 어, 중국군이겠다. 중국군이 막 와가지고 카페에서 身份证,身份证 막 하거든요. 나중에 되게 반가우실 거예요. 암살 다시 보기 하실 때 身份证 들리는지 확인해 보시고 몇 번 나왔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다섯 번째 단어는 名片. 이거 기억하세요? 명함이었는데요. 자, 명함을 보여주십시오. 请您出示名片.请您出示名片。请您出示名片。请您出示名片。 자, 두 번째 패턴까지 보셨고요. 다음 패턴은 얼마입니다 라는 표현이었어요. 본문에서 押金 얼마였어요? 押金八百元, 팔백 위안이었는데 이번에는 아마 금액을 봤을 때 호텔 보증금은 아닌 것 같고 다른 뭔가를 빌렸을 때 보증금이 이십 위안이 나왔나 봐요. 자, 한번 재현해 볼게요. 押金一共是二十元。押金一共是二十元。押金一共是二十元。押金一共是二十元。 좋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비싼 押金 내볼까요? 이백, 백 위안을 얘기하네요. 押金一共是一百元。押金一共是一百元。押金一共是一百元。세 번째는 더 자꾸 올라가요. 两百。押金一共是两百元。押金一共是两百元。 자, 이번에는 엄청 비싸졌어요. 이천, 천, 천위안. 우리 돈으로 하면 한 십팔만 원 정도 되는 押金입니다. 押金一共是一千元。押金一共是一千元。 자, 마지막으로는 이천 원까지 올라갔어요. 경매하는 것 같네요. 两千, 요거는 중요한 점이요. 二千 될까요? 안 될까요? 二千 안 돼요. 两千, 천 단위부터는 两이 중요하기 때문에 两千만 됩니다. 押金一共是两千元。 좋아요. 이렇게 押金 내봤고요. 자, 마지막 패턴입니다. 유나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아침밥 주시나요? 아침밥 포함인가요? 자, 그 문장을 variation 좀 해볼 텐데요. 자, 送餐服务가 包含 포함인가요? 라는 문장인데요. 어? 餐은 아까 早餐의 그 餐이었는데 이게 餐 밥 같은 건데 送 送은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식사 배달 서비스, 배달 서비스가 가능한가요? 라는 표현이죠. 배달 서비스 가능할까요? 包含送餐服务吗?
包含送餐服务吗? 두 번째, 호텔에서는 간혹 세탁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 세탁 서비스 가능할까요? 包含洗衣服务吗?包含洗衣服务吗? 좋아요. 세 번째는 运费,运, 운송, 费, 비용, 운송비, 즉 배송료 포함인가요? 包含运费吗?包含运费吗? 어, 아주 많이 쓸 것 같은데요, 이 표현은. 자, 네 번째, 保险费,保险, 보험, 费, 비. 보험비가 포함되나요? 包含保险费吗?包含保险费吗? 자, 마지막 고생하셨어요. 包装费,包装, 포장, 포장비 포함인가요? 같이 해볼까요? 包含包装费吗?包含包装费吗? 요렇게 무엇 무엇이 포함인가요? 라고 물어보는 것까지 연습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호텔 체크인하는 것부터 무엇 무엇 포함인가요? 라고 묻는 질문까지 보셨고요. 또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뭐 이런 생활 속에서의 중요한 표현도 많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복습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이제 칠 과에서 이 친구들 어디 가요? 밥 먹으러 가잖아요. 이제 회식 자리 어떤 중국어 나오는지 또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요. 칠 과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